하나님 말씀 봅니다. 잠언 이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삼십칠 페이지입니다. 잠언 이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 찾으실 줄 알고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아멘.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한국교회를 비롯해 세계 많은 나라에서 어머니 날을 만들고 어버이 주일을 지키게 된 유래를 보면 이렇습니다. 미국 웨스트 버니아 주, 버니, 버지니아주의 웹스터라는 곳에 안나 자이비스라는 여인이 어머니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토록 사랑하던 어머니가 세상을 떠납니다. 이 여인은 어머니 묘소에 평소 좋아하시던 카네이션을 심었고 어머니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흰 카네이션을 자기 가슴에 달고 다녔습니다. 안나를 보는 사람들이 묻습니다. 안나야, 카네이션을 가슴에 달고 다니는 이유가 뭐니? 물었더니, 예, 어머니가 그리워 어머니 산소에 있는 카네이션과 똑같은 꽃을 달고 오랫도록 기억하려고 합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 후 이야기가 전해지고 퍼지면서 어머니를 잘 모시자 하는 운동이 일어났고요. 이를 계기로 천구백십사 년 미국의 제이십팔 대 대통령인 토마스 윌슨은 오월 두 번째 일요일을 어머니의 날로 정했습니다. 이날에는 어머님이 살아계신 분은 붉은 카네이션을 본인의 가슴에 달고 어머니가 돌아가신 분은 흰 카네이션을 가슴에 달았습니다. 그러다가 오늘날에는 색깔의 구분 없이 자녀들이 부모님께 붉은 카네이션을 달아드리게 되었던 겁니다. 우리나라는 천구백오십육 년 국무회의에서 오월 팔일을 어머니의 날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버지들이 야, 그럼 어머니의 날은 있는데 아버지의 날은 왜 없냐? 너무 아버지가 소외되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있다 보니까 천구백칠십삼 년부터는 어머니의 날을 어버이의 날로 개정해서 오늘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어버이 주일은 그럼 성경과 상관없이 어떤 세상의 기념일을 교회가 지키는 거 아닙니까? 뭐 미국에서 어머니 어버이 주일을 만들고 어머니 날을 만들고 아닙니다. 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은 도덕과 윤리, 세상의 가르침이기 이전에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우리 에베소서 육 장 일 절과 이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여기서 이 첫 계명이라는 말은 십 계명 가운데 사람에 관련된 계명 중 첫 번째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십 계명, 모두 열 가지의 계명이지요. 십 계명을 보시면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과 관련된 계명이고요. 오 계명부터 마지막 열 번째 계명까지는 사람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에 대한 계명입니다. 그런데 이 부모를 공경하라는 계명이 제오 계명에 있습니다. 즉 이웃과의 관계 중 첫 번째 계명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바꾸어 말하면 우리가 사람이라면 사람된 도리로서 반드시 그리고 가장 먼저 지켜야 할 계명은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또 성경은 이어서 우리에게 설명하기를 약속이 있는 계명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약속이 있다는 말은 뭐냐면요, 우리가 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 어떤 보상이 주어질 것이라는 약속이 포함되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그 약속된 보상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어지는 에베소서 육 장 삼 절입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그러므로 그 계명을 지킴으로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게 있습니다. 어, 그럼 성경이 이런 축복을 말했으니 혹시 장수하지 못하고 돌아가신 분이나 어떤 실패나 아픔을 겪는 사람들은 모두 부모 공경 안에서 그렇게 된 겁니까? 라고 질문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말씀하시는 잘되고 장수하리라는 축복은 예, 그 말씀 그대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축복 맞습니다. 그러나 또 한 가지 이 약속 안에 담겨 있는 깊은 뜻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이 장수라는 축복, 우리의 생명과 관련된 축복, 또 우리가 세상에서 잘 되는 축복은 사람이 줄 수 없는 축복, 사람이 보상해 주거나, 그렇죠? 사람이 우리의 생명을 길게 해줄 수 없잖아요. 사람이 약속해 줄 수 없는 큰 축복과 은혜를 누가 주시겠다? 하나님이 주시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분명히 기억해야 할 한 가지 사실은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는 비결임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모두 느끼는 것이지만 부모를 공경한다는 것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예, 말로는 쉬운데 막상 실천하려고 하면 잘 안 되는 게 부모 공경입니다. 부딪히는 것도 많습니다. 세대 간의 갈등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그럼 어떻게 하는 것이 부모를 공경하는 것인가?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은 이 본문 잠언은 이를 보다 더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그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오늘 잠언 말씀을 보니까 부모님의 이야기를 청종하는 것이 부모 공경이라고 말씀합니다. 이십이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이 청종이라는 말의 의미는 듣고 순종하는 것을 말합니다. 부모 공경은 부모님의 말씀을 듣는 데서부터 시작됩니다. 여러분, 부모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그것이 효도의 시작입니다. 사실 연세가 들면 하고 싶은 말씀들이 많은가 봐요. 또 어디 어울려서 얘기할 것도 없다 보면 그저 누구든지 붙잡으면 말이 끝나질 않습니다. 그런데 들어보면 새로운 말씀은 거의 없습니다. 또 대부분 이미 몇 번 들어서 다 알고 있는 얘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때로는 부모님의 이야기가 잔소리로만 들립니다. 아니, 한 말 또 하고 한 말 또 하고 그런다고 짜증을 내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들어주는 일이 중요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오늘까지, 내가 이 시간까지 부모님이 살아계셔서 그 부모님의 육성을 직접 들을 수 있다는 것, 사실 축복이지 않겠습니까?
둘째로 진리를 소중히 여기는 것이 부모 공경이라고 말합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시작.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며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구비할지니라.
진리를 사고, 사고 나서 다시 되팔지 말라는 말씀은 그만큼 진리를 소중히 여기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진리를 산다, 구입한다는 말씀은 사서 뭐하라고요? 그 산 진리대로 사는 삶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소중히 여기고 따라야 할 진리는 뭐냐? 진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이 그랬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무엇보다 소중한 효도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니, 내가 예수 믿는 게 왜 효도입니까? 이유가 있어요. 요한 삼서 일 장 삼 절과 사 절을 한번 볼게요. 같이 읽어볼까요? 형제들이 와서 시작.
형제들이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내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사도 바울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 자녀들이 또 내 성도들이 진리 가운데서 행한다함을 듣는 것보다 더 즐거움이 없다. 예, 믿음의 부모님들은요, 내 자녀들이 진리를 소중히 여기고 그 진리 가운데 사는 것을 볼 때 가장 기뻐하십니다. 예배 잘 드리고 교회 출석 잘하고 믿음 생활하는 것, 그보다 더 큰 즐거움이 없습니다. 아무리 사업이 잘 되어 돈을 많이 벌어도 자녀가 그것으로 인해 주일 성수하지 못하면 부모는 괴롭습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잘 나가는 삶이라 할지라도 그 영혼이 지옥을 향하고 있다면 부모의 마음은 절대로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십사 절을 보시면요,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혜로운 자식을 낳은 자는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니라.
의인의 부모, 의인의 아버지, 의인의 어머니, 자녀들이 진리 가운데 있는 부모님들은 크게 즐거울 것이라 말씀합니다. 또 지혜롭게 행하는 자녀들을 볼 때 역시 부모님은 즐겁다고 말씀합니다. 그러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자녀된 자들로서 우리가 진리 안에 거할 때 그런 우리의 삶과 모습이 부모님에게는 효도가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부모 공경은 무엇이냐? 부모님을 즐겁게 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이십오 절 읽어볼까요? 시작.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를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여기서 부모님을 기쁘시게 하라는 말씀에 속뜻이 있습니다. 뭐 겉으로야 당연히 알죠. 부모님께 기쁨을 드리고 늘 만족을 드리고. 근데 여기 담긴 속뜻은 뭐냐면요, 내가 어떤 것을 통해 기쁨을 드린다는 의미보다는 부모님을 염려하게 하거나 근심되게 하지 말라는 의미가 더 강한 말씀입니다. 잠언 십칠 장 이십오 절에 보니까요, 이런 말씀을 합니다. 미련한 아들은 그 아비의 근심이 되고 그 어미의 무엇이 되느니라? 고통이 되느니라. 그러면 누가 미련한 아들일까요? 부모님 마음에 근심을 심어주는 자녀들, 부모님의 마음에 고통을 안겨주는 자녀가 가장 미련한 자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이런 부모님의 마음, 또 바꾸어 자녀된 도리의 삶이 무엇인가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서, 첫째, 하나님의 성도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계명을 지키는 믿음의 삶, 말씀의 삶, 그리고 부모의 자녀로서 부모에게 효도하는 자녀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아주 오래전에 티비 삼, 티비에서 삼성생명이 광고했던 씨에프가 하나 있습니다. 그 씨에프의 제목이 뭐였냐면 우리는 당신을 아버지라 부릅니다 라는 제목의 이색적인 광고가 한번 나간 적이 있었는데요. 제가 아무리 영상을 찾아도 영상은 못 찾고 대사만 찾았습니다. 제가 그 씨에프의 대사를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한번 화면 보시면서 한번 되새겨 보시길 바랍니다.
아버지 나이 스물아홉, 열네 시간을 기다려서야 자녀의 울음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때 당신은 당신도 모르게 기도를 올렸습니다. 서른일곱, 자녀가 초등학교에 들어가 우등상을 탔습니다. 당신은 액자를 만들어 가장 잘 보이는 곳에 걸어두었습니다. 아직도 당신의 방에는 누렇게 바랜 액자가 걸려 있습니다. 마흔셋, 일요일 아침 모처럼 자녀와 뒷산 약수터로 올랐습니다. 이웃 사람들은 자녀가 아버지를 닮았다며 인사를 건넸습니다. 당신은 괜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마흔여덟, 자녀가 대학 시험을 보러 갔습니다. 당신은 평소와 다름없이 출근했지만 하루 종일 일이 손에 잡히지 않았습니다. 쉰셋, 자녀가 첫 월급을 타서 네일을 사왔습니다. 당신은 쓸데없이 돈을 쓴다고 나무랐지만 밤이 늦도록 그 네일을 입어보고 또 입어봤습니다. 예순, 환갑이라고 자녀가 모처럼 돈을 보냈습니다. 당신은 그 돈으로 자녀의 보약을 지었습니다. 일은 자녀 내외가 바쁘다며 명절에 고향에 못 내려온다고 했습니다. 당신은 동네 사람들에게 자녀가 바빠서 아침 일찍 올라갔다며 당신 평생 처음으로 거짓말을 했습니다. 오직 하나, 자녀 잘 되기만을 바라며 살아온 한평생. 하지만 이제는 희끗희끗한 머리로 남으신 당신, 우리는 당신을 아버지라 부릅니다. 송강 정철의 훈민가에 보면 이런 시조가 나옵니다. 어버이 살아신 제 섬김일날 다하여라. 지나간 후면 애달프다 어찌하리. 평생에 고쳐 못할 일이 이뿐인가 하노라. 부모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진리를 소중히 여기고 진리 가운데 사십시오. 부모님을 즐겁게 해드리십시오. 이것이 자녀된 저와 여러분의 본분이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버이 주일을 맞아 오늘도 어버이를 통하여 우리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어버이를 통하여 나음과 길름을 베푸시며 그 어버이의 은혜를 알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깨닫게 하시고 감사케 하시며 그 안에서 어버이를 위하여 효도하며 공경하며 청종하며 또한 순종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